네, 안녕하십니까. 기다리시던 목사님 사위 박재원입니다. 예, 어, 저는 저의 삶과 어, 생명의 삶을 통한 저의 간증을 간단하게 어, 이야기하러 올라왔습니다. 저는 사 대째 기독교 집안에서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습니다. 기독교가 한국에 처음 들어올 때부터 감사하게도 저희 가족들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 시작했고 지금까지도 저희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기도와 방언 소리도 방언, 방언 기도 소리를 들으며 자랐고 자연스럽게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당연시했으며 그의 존재가 지금까지도 제 삶에 막대한 영향력이 되어왔습니다. 학교, 학구열이 높으셨던 어머니 덕에 넉넉하지 못한 형편에도 미국에 살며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고 저는 덕에 어, 저는 초등학교를 마치고 미국 캘리포니아에 홀로 가게 되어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제가 할 수 있는 영어라고는 뭐 Hi, thank you, sorry, I'm hungry가 저, 전부였고 일, 이 년 정도 language school을 다닌 후 이제 미국에서 중학교를 입학했습니다. 그해 저의 성격은 매우 내성적이고 겁이 많고 소심했으며 이 새로운 환경이 설렌다기보다는 두렵고 떨리기만 했습니다. 제가 입학한 학교에는 한국말을 할 수, 할 줄 아는 학생이 아예 없었기에 한국말을 할 수도 없었고 입학하고 일, 이 년은 학교에 어떻게 다녔는지도 모를 정도로 홀로 지냈습니다. 친구들이 놀려도 욕을 해도 못 알아들었고 그러던 중 저는 인종차별이 많은 이 나라에 생존하기 위해 저의 내성적이고 겁이 많은 성격을 일부러 바꿔보려 다짐하며 제가 아닌 가면을 쓰고 사람들에게 미친 척하고 먼저 다가갔습니다. 이런 저를 외계인 마냥 놀리던 친구들도 한 명씩 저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정신 차려보니 저는 모든 인종 친구들 사이에서 깔깔대며 웃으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미국의 삶에 어, 적응하기 시작했고 저의 자아도 점점 미국화 되어갔습니다. 이렇게 주위에 친구들이 생기기 시작했고 미국화 되어가는 제 자신이 너무나 행복했고 속 시원했지만 이런 저의 자아가 커지면 커질수록 마음 한편에는 왜 나의 신분은 이 사람들과 다를까? 나의, 나는 여기 사람들과 문화와 사고방식 모든 게 같은데 난 왜 외부인이고 이들과 같은 대우를 받지 못하는 걸까? 라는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고 이미 어릴 때 미국에서 형성제, 형성되어져 버린 저의 정체성에 엄청난 혼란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이들과 같아야 한다 라는 생각이 제 마음을 지배하면서 저에게 남아있, 남아있는 미국적이지 않은 모든 것을 일부러 버렸습니다. 여기, 어, 여기 사람들을 하나하나 관찰하며 그들의 모든 것을 따라했고 제 자신을 버리며 그들과 같이 되어, 되어가려고 했습니다.
제가 닮고 싶은, 닮아야 하는 존재는 이들이었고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의 방황이 시작되었고 이때부터 저의 바, 어, 저는 반항심 많은 사고뭉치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불건전한 친구들과 어울리기 시작하며 나쁜 짓도 많이 했고 문제도 많이 일으켰으며 학교에서는 인종 패싸움까지 휘말렸으며 조금이라도 저를 무시하며 욱해서 인상도 쓰며 욕도 하고 이렇게 저는 점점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나마 이모님을 따라다니던 교회에도 더 이상 가지 않게 되었고 나를 지켜줄 사람은 내 자신밖에 없다는 생각을 하며 그들에게 지지 않기 위해 멘탈 붙잡고 강, 강하게 생활했습니다. 자존심과 자존감은 모두 극도, 극대화되었고 내가 최고다, 절대로 너희에게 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마인드로 무장되었습니다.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심지어 학교 성적으로도 이들에게 지고 싶지 않아 성적마저 항상 상위권을 유지시켰습니다. 바보 소리 듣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이렇게 몇 년 동안 방탕한 생활을 하던 중 예전 교회 찬양팀 리더로 있던 형을 길에서 정말 오, 오랜만에 우연히 만나게 되었고 케이씨씨씨라는 단체에서 주관하는 부흥회를 같이 가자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저는 콧방귀를 끼며 거절했, 거절하며 무시했습니다. 형은 며칠 동안 저를 설득했고 그 당시 한국 돈으로 이십만 원이나 하던 티켓값도 형이 직접 내준다며 꼭, 가, 꼭 같이 가길 원했고 별 스케줄이 없던 저는 공짜로 놀러, 놀러나 갔다 오자 라는 마음으로 못 이기는 척하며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전국에서 몇천 명의 대학생들이 모여 삼 박 사 일 동안 진행, 진행되는 부흥회는 저는, 저에게 너무나 지루했고 저에게 친근하게 먼저 다가와주는 사람들은 모두 위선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예배 시간엔 딴 생각만 했고 기도 시간엔 눈 감고 기도하는 척하며 잤습니다. 이렇게 하루 이틀이 지나고 마지막 날 밤 정말 뜨거운 찬양과 부흥이 일어났고 제 주위에 있던 팀원들이 모두 모여 저에게 손을 대고 껴안고 엉엉 울며 저를 위해 기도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눈 감고 기도하는 척, 척하던 저에게 상상도 못할 뜨거운 무언가가 저의 타락한 심장을 쥐어짰고 그동안 타지에서 홀로 외롭고 공허하게 지냈던 심장이 아무렇지도 않은 척하며 센 척하고 지내왔던 저의 자존심은 처음으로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며 미국 와서 처음으로 소리내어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 뜨거운 무언가는 더욱 뜨거워져 갔고 눈을 감고 있는 어둠 속에서 그동안 방황하던 저의 모습들이 필름같이 빠르게 지나가며 길고 긴 필름 끝에 빛이 팡 하고 터지며 저는 놀라운 눈을, 놀라며 눈을 떴습니다. 눈물 콧물 범벅이 된 저는 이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고 이렇게 흥분된 저의 심장은 터질 것만 같이 요동쳤습니다. 처음으로 저는 성령 세례를, 성령 세례를 체험했고 그 무언가가 분명 성령, 성령님이시라는 걸 믿게 되었습니다. 이후 저의 마음에 있던 모든 악함과 더러움이 깨끗이 씻겨졌고 제 얼굴에 미소라는 것이 생겼으며 세상에, 세상이 모두 밝은 빛으로 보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의 제대로 된 신앙생활이 시작되었고 찬양팀에서 기타와 베이스로 찬양 인도도 하고 엘에이 할렘가와 아리조나 등 선교도 다니며 어두웠던 저의 삶이 백팔십 도 바뀌게 되었었습니다. 이렇게 미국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대학교를 다니다가 군 입대를 위해 십 년 만에 처음으로 한국에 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십 년 만에 온, 처음 온, 저, 하, 처음 온 한국은 저에게 문화적으로 너무나 적응하기 힘들었고 또다시 정체성 혼란이 왔습니다. 미국에서와는 반대로 저는 한국 사람인데 저의 사고방식과 생각은 한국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 힘들던 시간을 신앙심으로라도 이어, 이어나가고자 여러 교회들을 다녀봤지만 교회 문화도 매우 달랐습니다. 교회 정치도 심하고 대형 교회에서는 재정 횡령과 사람이 신격화되는 것까지 보고는 저는 시험에 들며 교회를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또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 그나마 예배는 미국에서 다니던 교회 설교를 가끔 유튜브로, 유튜브로 보며 부족하지만 저만의 신앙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저를 놓지 않았, 않으셨습니다. 멋진 대학과 편한 군생활 그리고 직장을 주셨고 결혼이란 것을 포기하며 살던 저에게 결혼이라는 축복이 찾아왔으며 하나님은 저에게 성령 충만한 가족과 와이프를 설-, 선물해 주셨습니다. 꼭 하나님이 그동안 수고 많았다. 이제 다시 내 품으로 돌아오너라 라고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다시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는 삶이 주어, 삶이 주어졌고 와이프와 목사님의 권유로 생명의 삶이라는 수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시험에 들었습니다. 지난 오, 육 년간 코로나와 여러 가지 이유로 주일에 교회조차 안 다니던 저는 이제 주-, 겨우 주일, 주일에 교회 나가는 것을 적응, 적응해 보려고 하는데 이제 주일 예배를 드리, 드리고 이젠 주일 예배를 드리고 이어서 두 시간 수업까지, 그것도 바로 드리는 수업도 아니고 어중간하게 두세 시간 뒤 아, 포기할까. 하지만 이 수업 시간도 휴일이라는 달콤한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기르기 위해 일부러 이렇게 정해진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 난 지금까지 나에게 한 번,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어. 무조건 십삼 주 채워본다 라는 마음으로 시작해보았습니다. 저는 난생 처음으로 성경책 정독, 정독이라는 것을 해보았습니다. 당연히 성경, 성경 요약 숙제라 안 하면 목사님께 혼날까봐 읽기 시작한 것이지만 살면서 성경을 한 장 이상 연속으로 읽어본 적이, 읽어, 읽어본 적이 없었던 저는 이 시간을 통해 저의 신앙생활에서 부족한 부분이 성경, 곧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무지했던 것이구나라는 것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특히 요한복음 정독을 하면서 그동안 듬성듬성 알고 있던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존재에 대한, 어, 퍼즐이 맞추어졌고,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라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일 절을 시작으로 저는 앉은 자리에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모두 정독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하나님 자신에 대해 차근차근 알려주셨고 모태신앙이라 그냥 아무 의심 없이 하나님의 존재를 믿어왔던, 어, 믿어왔던 저에게 추가로 왜 믿어야 하는지까지도 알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헌금과 목장 모임에 대한 선입견이 있었던 저에게 진실된 의미를 알려주셨고 저의 오해와 선입견은 완전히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우연하게 시작된 생명의 삶을 통해, 어, 생명의 삶을 통해 제대로 된 저의 신앙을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희망이 생기게 되었고, 이 수업 또한 주, 어, 주님의 계획이심이라는 것을 믿, 어, 믿기에 이 세상에 우연은 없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시다라는 저의 좌우명을 더욱 더 확신하게, 확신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길게만 느껴졌던 십삼 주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게 존재만으로도 감사한 하나님 아버지, 좋은, 아, 좋은 말씀 전해주신 김영길 담임 목사님과 저를 어떻게 해서라도 수업에 책임지고 데려왔던 저희 아내 김슬기 목자님, 그리고 십삼 주 동안 같은 배를 탔던 생명의 삶 공부 이십이 기 팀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 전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말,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 아멘.